25년 11월 13일 폭락주 보겠습니다. 아까 루닛 제가 따로 분석했고요. 푸드웰 보겠습니다. 이것도 악재가 뜬 것 같습니다. 푸드웰. 뉴스를 보니까 악재가 떴습니다. 어제 시간에서 하락했죠? 뭐 적자 기업, 적자라는 뉴스가 있었는데, 이거는 따로 이제 구글에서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뭔가 실적이 안 좋으니까, 폭락하죠. 여기서 고점 찍고 계속 내려왔다 한번 반등했는데 역시 폭락하네요. 대량 거래 동반한, 거래에 동반한 장대 음봉은 하락을 멈출 때까지 계속 하락합니다. 그다음, 토탈소프트 어제 누가 댓글 달았던데, 제가, 제 어려운 거 아닌데, 폭락 그랬는데 이거 반등하는 거냐고, 다시 오르는 주식이냐고 물어보는데, 폭락한 주식이 왜 올라요? 폭락하면, 하락이 멈출 때까지 계속 떨어져요. 반등할 때까지. 예? 반등할 때까지. 반등 이렇게 횡보를 좀 하다 떨어질 수도 있고 상방일 수도 있는데 악재가 해소되기 전까지는 계속 떨어지죠. 캔버스엔 이거 어제도 보이더니 오늘도 보입니다. 한번, 하락 추세 타는 거는 계속 하락한다. 어제 몇 프로? 종가로 13%, 저가로 22%. 오늘도 내립니다. 11%. 계속 하락합니다. 시총 작고 적자 기업 안 돼. 에이블씨엔씨도 폭락. 디에스케이 모델 솔루션. 막 있잖아요. 이거 모델 솔루션도 기미가 보였어요. 여기 너무 급등했어요, 여기. 그래서 제가 제 쇼츠에 올렸어요. 모델 솔루션 올렸을까요? 여기 11월 12일 날 어제 올렸네요. 고점 구간 하락 주의했죠. 많이 오른 줄. 그랬더니 오늘도 떨어집니다. 이렇게 바닥에서 여기 출발이죠. 바닥 여기 시가 얼마입니까? 10,000원이 24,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랐다. 그러면 얘는 시총 1,200억인데 얘도 얘는 그래도 적자는 아닙니다. 그래도 급등한 주식은 튀어오를 땐 조심합니다. 매커스 볼게요.
매커스. 예, 얘도, 예, 뭐 대량 거래를 동반하지 않았지만은, 예, 좀, 예, 예, 고점에서 쌍봉 나오더니, 예, 여기도 헤드앤숄더 찍고, 예, 다시 또 <laughs> 눌렀다 갔는데, 예, 여기서도 이제 조심합니다. 예, 21,000원까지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21선 이탈했죠? 61선도 이탈했습니다. 다음 지지선 분홍선 121선입니다. 21,000원까지 봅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 이거는, 예, 급등했기 때문에, 예, 하락하는 걸로 보입니다. 예, 급등, 예, 오유, 참, 야, 뭐. 예, 요걸로 볼게요. 어휴, 예, 대체거래소는 잘못하면 당합니다. 당해. 예, KRX로만 보는데 고점, 예, 고점이기 때문에 전고점에 도달한 자리에서, 예, 여기 전고점인데 전고점에 가까운 자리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얘가 뭐, 예, 장기적으로 보면은, 예, 죽는 자리는 아니에요. 예, 단기적으로 좀 고점이기 때문에, 예, 좀 하락이 나오는 거지. 예, 다시 쉬었다가 갈 겁니다. 예, 겁먹을 자리는 아니라고 보고요. 연봉으로 보면은, 예, 바닥은 찍은 종목입니다. 예, 튀어오른 자리에서는 매수를 삼가야죠. 더 갈 수도 있지만 서진 오토모티브, 예, 서진 오토모티브, 얘도, 예, 예, 상한가 찍고 상한가 찍은 종목 잘못 들어가면 이렇게, 예, 뭐 이것도 연봉으로 보면은, 예, 뭐 막 단기 급등한 자리에서, 예, 저항이죠, 저항. 근데, 예, 월봉으로 보면은 뭐 그렇게 높은 자리는 아니고요, 여기가. 예, 좀, 예, 분할 매수 하셨다면, 예, 나중에 더 추가로 사시면 됩니다. 하락이 멈출 때, 아, 배야. 요즘 이렇게 배가 아프지. 아, 예, 이렇게, 예. 커피를 습관적으로 마셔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사실 나이 먹으면 커피도 몸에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쌍바닥이고요. 서진 오토모티브도 급등한 자리에서 조정이 나오는 거지 얘가 죽는 거는 아니에요. 걱정할 하락은 아니에요. 역배열 계속 하락하는 종목 볼게요. 푸드웰, 에이블씨엔씨, 에이블, 예, 이거는 이거 추세를 얘가 골파기인지 아니면 하락 전환인지 아무튼 근데 거래량이 많은 거는 좀 안 좋은데. 적자 전환 뉴스 나왔네요. 그러면 안 좋은 뉴스네. 224일선 이렇게 보면 지켜줄 것 같아도 한번 골파기 나온 다음에 가는 수도 있어요. 이게 근데 골파기인지 하락 지속인지는 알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 예? 근데 고점에서 많이 내려온 자리에서 더 갈지 내려갈지 아무튼 조금, 예, 고민되는 구간입니다. 저라면 만약에 샀다 그러면 일단은 절반이라도 매도하는 게 맞습니다. 예. 네, 매도하고 나면 꼭 올라오죠? <laughs> 근데 매도 안 하고 버티다가 더 내려가면 어떡해? 응? 인건비 부담의 적자 전환. 얘가 뭐 하는 기업? 에이블씨엔씨. 화장품, 예, 화장품 같더라. 예. 예, 오, 주봉 보면 여기서 고점 찍고 내려가는 종목 조심해야죠. 예. 여기 주봉으로 보면 여기 까만 선이 지지선입니다. 8,300원. 8,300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겠네. 데브시스터즈 얘도 안 좋네요. 다른 게임주들은 잘 가는데 얘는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예. 여기서는 좋았는데 여기서 하락 전환되고 계속 하락 추세 타고 있죠. 21선 아래에서 있는 종목, 예, 그 다음에 5일선은 계속 내려가고 21선 아래에서 횡보하지도 않고 계속 내려가네요. 그러면 안 좋죠. 얘 이제 그 게임 하나밖에 없지 않나? 쿠키런 말고 뭐 다른 좋은 게임 있나요? <laughs> 애들이 줄어서 그런 게임도 이제 좀 더 이상 뭐 발전은 안 할 것 같습니다. 못 할 것 같습니다. 예, 뭔가 새로운 획기적인 뭐가 있지 않으면 계속, 예, 하락하죠. 예, 하락하는 건 계속 하락합니다. 반등할 때까지. 코아시아, JTC, JTC도 그저께 보였던 것 같아요. JTC 2600억. 예, 계속 하락하고 있었어. 계속 하락한다. 여기 쌍봉 찍고 계속 하락. 21선 아래에 있는 종목은 계속 하락하는 경향이 있더라. 횡보하지 않고 하락하는 건 계속 하락. FNS테크 이것도 제가 최근에 분석했죠? F, N, N, S 테크. 예. 예, 얘도 계속 고점을 찍고, 예, 내려오는 중이더라.
예. 21선 이탈하고 61선도 이탈하고 계속 내려갑니다. 진영, NFC, 아이윈 플러스, 조이시티. 조이시티도 예, 제가 내려간다고. 게임주 이상하게 게임주가 아유, 안 좋아, 안 좋아. 바이오는 가도 게임주는 못 가. 게임주는 이제 버려야 돼. 그 스키장에 애들이 줄어드니까 스키장에 영업이 안 되잖아요. 게임주도 마찬가지. 유니테스트, 아이패밀리에스씨, 예, 화장품 주 최시라 씨 남편이 하는 근데 얘도 참 점점 힘을 못 쓰네요. 고점 찍고 계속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요 15,190원 이탈하지 않고 반등 나오면 그때 매수해 볼 만합니다. 뉴엔AI에 뒤늦게 상장했지만 이것도 힘을 못 쓰죠. 계속 예, 하락이 멈출 때까지. 노타는 어떻게 됐을까요? 예, 노타는 횡보. 자, 60분봉, 30분봉 보면 예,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횡보. 40,200원 이탈하지 말아야 됩니다. 신규주는 조심해야죠. 예, 디에스케이 안 좋네요. 다 이거 하락 지속, 하락 전환. 아, 디에스케이. 예, 이거 하락 전환됐습니다. 조심하세요. 고점에서 횡보할 때 저는 카카오에 뭐 가는 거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뉴스를 들으면 아, 갈 것 같아. 그러니까 차트도 갈 것처럼 하더니 예, 못 가더라고요. 카카오 더 못 가고 얘도 빠져. 에휴. 근데 여기 61선 이탈하지 않으면 또 갈 수도 있어요. 아직 예, 61선을 이탈하진 않았어. 얘가 죽는 차트는 아니야, 카카오도. 케이쓰리아이, 제이에스링크, SJG세종, 예, 코오롱ENP, 링크솔루션, 공구우먼, 코닉오토메이션, 예, 예, 보였죠? 이것도 예, 하락. 에스투더블유, 프로티나, 네오셈, 네오셈도 하락. 네오셈. 예, 얘도 이제 하락합니다. 쌍봉기가 보입니다. 예, 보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싸이맥스, 제이앤티씨, 뉴파워프라즈마 그래피, 휴림에이텍, 씨아이테크, 선익시스템, 씨앤지하이테크, 마음AI, 마음AI.
예, 하락 타고 있죠. 아직은 뭐, 예, 아직은 정배열이니까 관심 갖고 봅니다. AI 관련주는 다시 또 튀어오를 수 있을 것 같아. 휴림 로봇 얼마 전에 했죠? 예. 예, 여기서 또 횡보하는데 조금 불안한 자리예요. 휴림에이텍은 얘도 뭐 고점 찍은 지 얼마 안 되네. 쌍봉 찍고. 일단은 한 달 이상 관망. 램테크놀로지, 이노와이어리스, 액션그룹, 예, 액션그룹도 하락, 에스엠벡셀, 자화전자, 미래컴퍼니, 엑셈, 넥스틴. 넥스틴은 바닥에서 좀 올라왔나요? 예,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많이 올라왔네요. <laughs> 넥스틴. 네, 여기서 고점 찍고 올라왔네. 제가 그때 여기서 봤는데 여기서 못 올라오고 또 골파고 내려갔다가 9월 초에 강한 반등하더니 여기까지 올라왔네. 근데 지금은 이제 얘도 하락 추세 타게 될 것 같아요. 예, 21선 터치하고 또 반등은 나올 수 있지만 내리막으로 전환될 확률이 높은 자리입니다. 예, 여기가 출발이네요. 여기서 출발했으면 좋았을 걸. 여기가 출발이네. 출발을 잘 봐야 돼. 예, HB테크놀로지, SNT홀딩스, 대원산업, 한빛레이저, KINR 시스템, 현대무벡스, 현대무벡스도 현대 에버다임인가? 아, 현대 뭐였지? 현대 오토에버. 예, 얘도 버티고 있는데 한 번은 튈 것 같아요. 현대무벡스. 얘도, 예, 일단 61선은 이탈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파두, 더라미, DN오토모티브, 디케이티. 파두 볼게요. 제 고객이 물려있는데. 아이고, 많이 갔네요. 예, 근데 더 못 갈 것 같아요. 예, 생각보다 많이 갔는데 지금은 이제 내려올 자리입니다. 예? 내려올 자리, 내려올 자리. 더 갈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지수가 이제 목구멍까지 쳤어요. 이제 내려갈 거예요. DN오토모티브, 디케이티, 이삭엔지니어링, 신라스면, 원익 피엔 다 하락할 걸로 보입니다. 예, 켐트로닉스, 예, 얘도 하락. 볼게요. 켐트로닉스. 예, 하락하고 있네요. 예, 21선 벗어나고 있네요. 다음 지지선은 61선입니다. 코닉오토메이션 계속 내려갑니다. 예.
다음, 예, 61선 이탈하지 않았으니까 관심은 가져볼 만합니다. 다음에 이제 고점 찍은 게 9월달이잖아요. 좀 쉬지 않을까. 61선 이탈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거래량이 많지 않은 걸로 봐서 쉬는 중인 것 같습니다. 쉬는 중. 일봉, 푸드웰, 코오롱ENP. 예, 이것도 하락 전환됐습니다. 예, 꼭지를 따는 게 아니고 꼭지를 찍으면 하락 전환. 예, 일시비 반등은 나올 수 있는데 꼭지를 찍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공구우먼, 예, 의류주가 최근에 많이 올라왔죠? 예, 공구우먼도 예, 하이라이트 찍고 이제 내려갑니다. 이제 21선 터치하고 반등 나올 수 있다. 프로티나, 아이에스티이, 램테크놀로지, 이노와이어리스, SNT홀딩스, 예, SNT그룹도 예, 내려갑니다. 여기 고점 찍고 내려갑니다. 예, 헤드앤숄더. 다이나믹스도 예, 얘는 이제 224일선을 지켜주는지 봐야겠죠? 모티브도 횡보, 에너지도 횡보. 얘도 224일선. 얘도 예, 요 121선 이탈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 지금은 하락하지만 또 이탈하지 않고 버티면 다시 급등 나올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한빛레이저 볼게요. 한빛레이저. 예, 오, 이 모양이 특이합니다. <laughs> 연봉? 연봉으로 봐서는 양봉 나왔는데, 그냥, 예, 횡보하는 자리고요. 여기가 최저. 예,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하면은 꼭 이렇게 역배열에서 이렇게 온팍한 데서 추천한 걸 좋아해요. 요런 데서 잘못 추천하면 아주 흔들어. 근데 얘는 가기 전에 흔드는 모양일 수도 있어요. 여기서 막 있잖아요. 개미들 털려고 막 심하게 흔드는 그런 모양일 수도 있어요. 예, 월봉 보시면, 예, 24년도에 고점 찍고 지금은 바닥에서 가까운 자리니까 겁먹을 필요는 없고요. 제가 봤을 때 모아가는 자리로 보입니다. 보면 이렇게 그 다음 지지선이 여기거든요.
예. 흔드는 자리 흔드는 거. 심하게 흔들어. 얘는 진짜 한 주라도 사. 한 주라도 사가지고 어떻게 되나 봐. 한 주 사면 마음 편해. 근데 여기 초록선 121선 있죠? 요거 이탈하지는 않을 것 같아. 다만 요 5일선이 21선 위에서 막 흔들어대는 것 같아. 근데 여기 초입에서 산 사람들은 수익권이니까 뭐 흔들릴 필요도 없는데, 제가 봤을 때, 아, 이거 크게 가기 전에 흔드는 것 같아. 1200. 한빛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면 뭐, 가공. 예, 자르는 거죠. 자르는 거. 예, 25년도 흑자 전환. 예, 적자에다가 23, 24 적자에다가 25년도. 예, 6월부터 흑자 전환 좋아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한빛레이저는 좋아 보입니다. 네, 카페에선 수시로 분석 올리고요. 도움 받고 싶으시면 네이버 오렌지주식 카페 가입하세요. 이상입니다.